세상 속 크리스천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만나보는 내 폰 안의 교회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산불 피해를 입은 강원도 지역을 향한 한국교회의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christian 연예인들도 이에 동참하고 있어 눈길을 끕니다. 화재로 집과 터전을 잃은 강원 지역 주민들을 위로하기 위해 기부 행렬을 이어가고 있는 건데요. 대표적인 christian 부부로 알려진 차인표 신애라 씨는 1억 원을, 배우 박신혜 씨는 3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또 배우 한혜진, 정경호, 송중기 씨가 선행에 앞장섰고 가수 옹성우, 윤두준, 준호 씨도 기부를 통해 온정을 전했습니다.
Give me faith to trust what you say. That you're good and your love is so great. I am broken inside. I give you all of my.
다음 소식입니다. CCM그룹 디아코니아가 교회 학교를 바로 세우기 위한 순회 찬양 예배를 진행합니다. 이번에 드려질 정기 찬양 예배는 디아코니아 미니스트리란 이름으로 열립니다. 디아코니아는 인천 지역을 시작으로 안산, 시흥, 부천 지역을 순회하며 교회 학교를 세워가려 한다며 다음 세대가 학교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역사가 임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5인조 혼성 블랙가스펠 그룹 디아코니아는 2017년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출신의 청년들이 모여 결성됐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2017년 4월 첫 싱글곡 One Thing으로 기독교 문화사역의 첫걸음을 내딛게 된 UNI가 새 앨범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미니 앨범 Youth Culture는 말씀을 기반으로 제작됐지만 다음 세대도 함께 음악을 즐길 수 있는 요소를 담아냈습니다. 국내뿐 아니라 미국과 캐나다, 호주, 몽골에서도 영상 촬영과 앨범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총 2년에 걸려 제작된 앨범이라고 하는데요. UNI는 교회학교 청소년의 수가 줄어드는 모습을 보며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다음 세대가 다시 복음 앞에 되돌아오길 소망하며 이번 앨범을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내 폰 안의 교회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나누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전화나 이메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